그 CN블루 선배님들이 버스킹 해보라고 하셨잖아. 자신감도 키우고 팬들과의 이런 소통. 어쨌든 우리의 취지와 요지를 우리가 정확히 알고 그대로 이행하면 돼. 각자 머릿속에 생각하고 빨리 씻고 자자.
네.
수고했어 얘들아.
수고했어.
고생했어.
로운아.
좀 당황스러웠어요. 아침 일어났을 때 부은 얼굴.
오아시스 일이 어디예요?
나고야 쇼핑몰이고 지금 멤버들 깨워서 이동하시면 돼요.
아, 진짜요?
딱 보니까 로운이 형이 앞에 있더라고. 나를 또 괴롭히기 시작했구나.
일어나세요! 일어나. 뭐하냐? 휘영아, 일어나야 돼.
아, 나는 더 자기로 했어.
마지막 누구 남았죠?
주호 형 대박이에요.
일단 주호는 잠꼬대 적 있어요. 잠을 진짜 못 깨요. 난 주호 형이 들고 여기다 던지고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면 문 열고 여기 형 들어가서 들고 놓고 닫고 시작하고.
원래 저렇게 컸나?
형 빵은 챙겼거든? 가자 이제. 빵은 챙겼어.
형, 나 우리 진짜 안 된다. 어떻게 좀.
우리 실수하면 안 돼.
가자, 가자.
갑자기 큰 소리가 나서 눈 한 두 번 깜빡였는데 방에서 복도로 떨어져 있고 눈앞엔 카메라가 있고 되게 당황스러워서 헛웃음밖에 안 나오던데요. 에이, 이거 뭔데?
그게 일본에서 오아시스를 찾으시면 되고 21개 찾으셔야 돼요. 이러면